그럼 어떻게 하냐? 영업사원한테 뭐 저도 통화할 거지만 윈공장에 입고를 시켜놓고 인판을 반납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하면 저, 저 이 친구한테 전화하면 다 가르쳐준다 그랬거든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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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통화를 할게요.
네.
차 톤수는 최대로 놀-, 올리는 게 좋아요.
아니 그러면 장모 앞으로 하면은 보험이 잘 안 들어지려고 하더라고요.
예.
십 톤 넘으면.
음, 그 들기는 드는데 금액이 조금 상승은 하죠.
네. 맞죠?
예. 근데 똑같잖아요. 뭐 백 퍼센트 시작해서 점점 떨어지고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명의로 보험 때문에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안전한 분으로 해놔야지.
네.
어차피 백 퍼센트 시작했다 떨어지는 거는 매 한 가지니까 들어지죠.
들, 들어지긴 들어지겠죠? 맞죠?
그러면 다 끝나고 장모님 명의로 사업자를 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지. 부가세도 환급 받고 그렇게 다 해야 되니까 사업자 추후에 내고, 이게 총 토탈 비용이에요.
네.
부대 비용이 남 설명드릴게. 여기는 저번 동일하게 이전 과정을 설명해 놨고, 다 끝나면 이제 저기 저기 장모님이 하실게.
네. 네.
이전된 등록증이랑 허가증 나오면 요거 두 개 들고 가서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 만들고, 요거 나오면 영업사원.
네.
그러니까 지금은 출고될 때는 사업자가 지금 없는 상태니까 주민번호로 계산서를 끊어서 나와요.
그렇죠. 어.
음, 그렇게 놔뒀다가 이제 영업사원한테 사업자 등록증 나오면 전송해 주시면 그때 정식적으로 사업자로 계산서 엎어가지고 정정해 줄 거예요.
네. 네.
그것도 주고 저한테도 전송. 이메일이랑 같이 주세요. 요즘 전자로 끊기니까. 요거 사업자 나오면 이제 일, 이, 삼 번이 다 갖춰진 거예요. 요거 세 개 들고 카드사나 은행, 은행 화물 복지카드 이제 만들어야 돼요.
네.
카드사나 은행에 가셔서 이거는 다 장모님이 직접 해야 돼요.
네.
은행 업무하고. 요거까지 하면 모든 게 끝나요. 사장님이 직접 하실게요. 다 사장님 이제 하실 거는 매도용 인감 한 통 발행하는 거 있어요.
네.
저번에도 똑같이.
네, 네.
예. 그러니까, 예.
차 산 다음에. 네.
그러니까 저거 뭐냐면 넘버 달린 차가 통으로 사, 저기 장모님 명의로 넘어가면 차는 산 게 아니고 차가 따라갔으니까 그거 빠져나가려고 매도용 인감을 한 통 떼야 돼요.
네. 네. 네.
그거 한 통 발행하고 영업용 보험 넣을 때 저희가 담당자가 연락 드릴 거고, 다 모든 완료가 끝나면 저희가 넘버에서 그 특장회사 가서 넘버를 장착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음, 장착해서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윈공장 거기서 차량을 출고하는 걸로.
네.
축 다 하면 또 윈공장으로 보낼 거 아니에요.
네.
최종 목적지가 그렇게. 그럼 어떻게 하냐? 영업사원한테 뭐 저도 통화할 거지만 윈공장에 입고를 시켜놓고 인판을 반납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하면은 저, 저, 이 친구한테 전화하면 다 가르쳐준다 그랬거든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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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통화를 할게요.
네.
이거 하나 가지고 계시고.
<laughs>
<laughs>
나는 대충 알아들은 것 같은데.
맞죠?
<laughs>
차가 움직여야 되니까 최종 목적지 가서, 예, 임, 임시 번호판을 거기서 반납하는 거예요.
목적지 윙 달 때 거기서 반납하고 남바 달아준다잖아.
예.
그리고 거기서 차 갖고 온다고 그 말 아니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못 알아듣냐?
지금 정신이 없으신 배차, 배차하느라고.
어. 내가 알아들었어.
예.
됐습니다.